왜 이렇게 설레일까? 내 마음 말해 볼까? 지금은 어디 있을까? 다른 누굴 만날까? 찾아갈까? 난더 이상은 못 참. 나는 어디에 있을지 어디서 무얼 할지 안 궁금해 왜 이렇게 관심 없어 네 마음 말해줄래 지금 종일 네 생각만 하고 손 잡는 상상도 하고 좋아하단 말하는 연습도 하고 고백할 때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 볼란다